오늘은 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. 오늘 치즈 약을 한번 타서 먹여봤어요. 다리에 뒤에 상처가 깊진 않은데 살짝 있더라고요. 그럴 때 미리 약을 먹여버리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추루에다가 약을 하나 이래 했어. 지금 홀랑 다 먹었어요. 이봐요. 다 먹었죠. 야, 어, 추루에 주면 치즈는 하도 예전부터 먹던 습관이 돼가 잘 먹어요. 다른 아이들보다 어, 치즈는 약을 엄청 잘 먹거든요. 어, 용감이하고 다롱이 지금 저 밑에 지금 세팅을 해서 준데 다롱이는 벌써 다 먹었네요. 치즈가 자꾸 내려가서 제가 여기서 지켜보고 먹는 속도를 맞춰서 치즈를 주거든요. 저 아이들한테 내려가려고 막 그냥 삼겨요. 몇, 몇 분 만에. 그래 먹으니까 자꾸 살이 더 찌거든요. 우리 다롱이는 막 맛있게 먹고 또 내려가죠. 아유, 총총이 <laughs> 뒤에서 봐요. 우리 확실히 용감이는 천천히 골고루 이래 먹어요. 지금 천천히 먹죠. 꼭꼭 씹었어. 다 먹었어. 어, 우리 용감이도 다 먹었어요. 우리 다롱이는 고깃밥은 요즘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다 먹고 그래가요. 그거, 그게 지금 영양가가 상당히 어, 많거든요. 그래 꼭 먹더라고요. 그리고 용감이는, 용감아? 아이고, 어미라고 그래도 어미라고 용감이는 어색해요. 확실히 어, 새끼를 낳아서 그랬는가 어연 어연해 보이고 다 틀려요. 생각하는 사람도 그렇고 자식을 낳고 이래 어, 어서 가자. 가족 형성이 되어야 아이들이 철이 좀 더 드는 것 같더라고요. 어서 가자. 그래. 가자 가자 가자. 어, 밥 다 먹었어. 아이고, 우리 다롱이 다롱이는 항상 제가 요거 여기 오면 다시 먹어요. 조금 남겨뒀다가도 다시 이쁜 짓 한다고 항상 다롱이는 <laughs> 보면 제가 보면 이쁘게 먹고 있거든요.
신기하죠? 우리 다롱이는 저 밑으로 해가 아이들이 용감이는 우쪽에 어떨 때는 기거를 하고, 용감아 아이고 좋아가 거기 있어 저기 있어 봐요. 아유 또 올라가고, 어떨 때는 저쪽 편에 있고. 용감아, 용감이가 그래도 많이 단단해졌어요. 어, 엄마가 하늘나라 가고 엄청 제가 마음이 아팠어요. 용감이는 분유하고 깃털 사료 가지고 키웠거든요. 그때 용감이 형제들 둘이가 더 있었어요. 새치였거든요. 참 그때를 생각하면 기가 차더라고요. 어린 아이들을 두고 아유 하늘나라로 가버리니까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, 그래서 분유를 분유에다가 깃든 사료를 어, 불러갖고 먹이니까 아이들이 잘 먹더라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크고 용감이만 여기 남고 형제 둘이는 어, 또 여기 치즈 삼세기가 어, 독립시켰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이 어머, 아우, 모기가 지금 또 절정이에요. 이렇게. 아우, 모기가 바글바글해요. 비가 또 오고 나니까 더 해요. 행복아. 아, 그때 생각하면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. 어린 그때는 또 낭이들이 많았거든요. 보면 뭐 밥 먹고 나도 또 여기 막 이래 그거 하러 오고. 어. 행복아, 행복이하고 하늘이가 지금, 아이고 행복이 뒤에서 오네. 하늘아, 응? 우리 행복이 뒤에서 오고 있네. 우리 행복이 언제 아줌마 뒤에서 왔지? 하늘아, 자, 나 이거 먹어. 이리 와, 이리 와. 자, 행복이 여기 와.
행복이 먹어. 어서 먹어. 그래. 어서 먹으렴. 하늘아. 어서 먹어, 먹어. 자, 먹어. 하늘아, 밥 먹어, 여기. 여기 아이들은 참 이 질서가 잘 돼 있어요, 보면. 어, 행복이는 <laughs> 고기밥 때문에. 행복아, 맛있어. 응? 맛있어. 아이들 때문에 저기, 어, 하수구 청소를 했거든요. 하수구 삼 일을 청소를 했어요. 지금 이제 저기 물이 깨끗하게 맑아요. 왜냐하면 저기 물을 아이들이 그 정말 악취나는 물을 자꾸 입에 대더라고요. 그래서 삼 일을 어, 하루 만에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삼 일을 제가 저기 물을 다 퍼냈습니다. 개낭아, 우리 개낭이 기가 나서서 기분이 좋아요. 어? 기분이 좋아요. 여기 물을 삼 일째 제가 정말 안에 깨끗하죠. 예, 아, 이, 저거는 벗겨지지가 않아요. 오랜 세월, 어, 잔해거든요. 이거는 안 벗겨져요. 아무리 솔로 닦아도 이거는 안 벗겨지더라고요. 근데 물은 깨끗하죠. 물을, 여기 이, 이 물을 이게 하수구식으로 됐는데 아이들이 자꾸 입을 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어, 며칠 저 솔로 저거를 닦아내고 물을, 어, 물을 퍼내고 정말 힘들었어요. 저는 여기 아이들 물도 엄청 깨끗하게 공급을 하거든요. 이것도 어저께 매일 갈아줘요. 그리고 그런데 저 더러운 물을 자꾸 입에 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일 안 하실 때 일, 일하시는 분들 막 긁어치기 때문에 제가 고려해서 안 하실 때 앞에 한번 치우고 토일 연, 연이어 제가 저 청소를 했거든요. 그러고 나니까 여기 악취도 안 나고 여기 엄청 좀, 어, 냄새가 영 이래 깔끔해요. 그러니까 저기서 얼마만큼 악취가 나는지 저 한 번도 청소를 안 했거든요. 제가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, 청소를 하는데. 그래도 토요일, 일요일, 토, 저 토요일 날은 비가 엄청 왔는데 비를 맞고 저거 다 퍼냈어요. 그러고 나니까 지금 저쪽으로 가도 악취가 나지를 않거든요. 여기도 막 시퍼렇게 막 때가 끼가 있는 걸 전부 다 제가 어, 솔로 씻어 갖고 다 하고, 어, 그렇게 하고 나니까 여기가 조금 냄새도 안 나고 엄청 어, 깔끔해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 한 사람이 조금만 희생을 하면 환경이 이렇게 어, 좋아진답니다. 저기는 아마 이 야차, 야산, 야산체육공원 이래 한 번도 청소하는 걸 제가 못 봤거든요. 수년을 줘도 저기 아무도 손을 안 대더라고요. 그래서 누군가 안 하면 저기, 저, 저기에서 엄청 모기도 서식을 많이 해요. 여기도 그렇고. 요번에는 제가 조금 한더위 지나는 걸 보고 제가 마음 이래 딱 잡고 청소를 했거든요. 어, 그러고 나니까 여기가, 어, 악취가 나지를 않아요. 그래야만이 얘들이 저런 나쁜 물을 먹지를 않거든요. 행복아 맛있게 먹었어. 이 봐요. 여기, 주, 여기 아이들 물은 이렇게 깨끗하거든요. 그리고 이, 이렇게 깨끗한 물을 제가 열 군데 넘게 지금 배치를 시켜놨어요. 그런데도 아이들이 모르니까 저기 악취 나는 하수구 물을 입을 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엄청 힘들지만은 제가 청소를 다 했어요. 그래, 그래, 그렇게 하고 나니까 여기 냄새도 영 저쪽으로 가면 안 나고, 어, 원체 깨끗이 청소를 했습니다. 제가 성격이 뭘 손을 대기 시작하면 그거를 완벽하게 해야 되는 그런 조금, 어, 습관이 있거든요. 우리 지금 하늘이하고 개낭이는 저쪽에서 봤죠? 지금 놀다가 좀 있다가 심심하면 또 여기 와서 밥을 먹어요. 그러니까 이제 완벽하게 해놔야만이, 어, 그래도 이 두 분 손댈 일이 없잖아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어른들한테는 저렇게 힘든 일을 제가, 어, 안 시키려고 제 스스로 여기 일 안 하실 때 저거를 일을 하거든요. 조금 힘은 들었어요. 어, 너무 힘이 들어서 조금 몸살은 났거든요. 아, 그래도 마음은 엄청 개운합니다. 왜냐하면 언젠가는 저걸 제가 하려고 했거든요. 아, 그래, 해, 해야만 되고 또 저런 더러운 일은 누가 손을 대지를 않아요.
토요일, 일요일 저거 대청소 다 했어요. 제가 깨끗하게 하루 만에 못 하겠더라고요. 한 가보소 완전 우물 같아요. 와, 내 그거 한다고 얼마나 시, 힘들었는지. 한번 가서 고, 아, 근데 냄새 하나 안 나고 좋아해. 한번 가서 봐보소, 그 우물 같아. 하수구가 아니고. 예? 예, 우물 거기에 하루 만에 못 하겠더라고. 예, 그래가 지금 한번 가가 보세요. 우물 같아요. <laughs> 저기 여기 일하시러 오신 어른이거든요. 그래, 어, 그때 그분 있을 때 하게 되면, 그분들 있을 때 하게 되면 조금 부담스러워 할까봐 제가 이, 이런 일을 할 때는 여기 공원에 사람이 없을 때 이래 합니다. 어, <laughs> 그러라니까 그 엄청 저거 힘들어요. 어, 몇 사람 붙어갖고 이래 물을 이래 그거 하면서 해야 되는데 혼자서 물을 퍼갖고 버리고 퍼갖고 버리고 반복적으로 수도 없이 했거든요. 그, 그, 그 왜냐면 그거가 막혀 이렇게 밑, 밑에가 얼추 반은 와 저 하수구 막히듯이 꽉 차가 있었거든요. 거기에 정말 말도 못하게 뭐 심한 악취가 났어요. 그런데 쟤도 그걸 청소하고 나서 온몸에 막 제가 악취가 나더라고. 집에서도 몇 번을 씻고 어 그걸 며칠째 저걸 해갖고 저래 깨끗해졌어요. 어쨌건 그래야 여기 다니는 아이들도 저런 더러운 물을 안 먹거든요. 행여나 입에 대도 깨끗하면 좀 낫는데 완전 시궁창이보다 더 더러웠거든요. 예. 환경 원래 저 이래 어, 청소 여기 하시는 분들이 와서 조금씩 손을 봐야 되는데 일치 안 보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분에 올 여름 오기 전에 여기도 어, 나, 더러운 거고 뭐고 대청소를 다 하고, 제가 요번 어, 요번 여름 엄청 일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혹시나 한 살 더 먹으면 제가 힘든 일을 또 못 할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당분간은 나아요. 어쨌든 오늘도 우리 아롱이 봐요. 이쁘죠? 아롱. 어, 한 주 이래 다들 어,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. 우리 아롱이는 이래 말을 잘 듣습니다. 다들 이제 무더위가 조금 이래 지나갔거든요. 그래도 더워요. 저는 여기 항상 뭐 몸에 이래 땀이 젖어가 있어요. 저는 가만히 이제 안 있고 일을 하다 보니까 항상 엄청 더워요. 어쨌건 다들 어, 좋은 시간들 이래 한 주도 보내시길 바랍니다.